안녕 친구들, 종이 접는 라니쌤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예쁜 장미 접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오늘 선생님이 갖고 온 종이는 이렇게 색종이가 아닌 한지예요. 색 한지라고 하는데 이렇게 한지 모양으로 된 색종이로 오늘 종이 접기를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일단 선생님은 15cm 종이를 4분의 크기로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또 접을 만한 종이를 또 이렇게 선생님이 잘라두었어요. 이 종이 가지고 예쁜 꽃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방석접기를 접어서 위로 한 번씩만 이렇게 올려주면 예쁜 접기가 되지요. 모서리 부분은 이렇게 동그랗게 접어주면 예쁜 장미 모양으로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1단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 한 단을 더 접어 볼게요. 색한지는 색종이보다 접기가 부드럽고 잘 접혀요. 친구들 손도 안 아프게 편안하게 접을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는 방석접기를 연달아 두 번 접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깥으로 나가는데 너무 정확하게 접지 않아도 돼요. 좀 삐뚤삐뚤 접어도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만들어 놓을게요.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어 두면 되겠죠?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가운데에다가 예쁘게 선생님은 이런 비즈가 있어서 그런 걸 붙여도 되고 또 없으면 다른 걸 붙여도 되겠죠? 이렇게 예쁘게 무늬를 만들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조금씩 붙여볼게요. 이렇게 화려한 장미 모양이 됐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어서 스케치북에다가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잎사귀는 선생님이 이렇게 15cm 색종이를 이렇게 조그맣게 잘랐어요. 얘는 세모를 접은 다음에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접어주면 되겠죠? 끝은 조금씩 이렇게 부드러워지게 조금씩 접어주고, 선생님이 연두를 하나 접었으니까 이번엔 초록으로 접어볼까요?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접고 모서리 부분은 이렇게 조금씩 접어주면 돼요. 자, 이러면 예쁘게 잎사귀 모양이 완성되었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다가 그림을 예쁘게 그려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거는 잎맥이라고 하는 건데 이렇게 잎맥을 그리면 좀 더 진짜 나뭇잎 모양 같겠죠. 정확하게 그리지 않아도 돼요. 우리 친구들이 느낌 가는 대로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으면 이렇게 장식을 하면은 예쁜 장미 꽃밭에 와 있는 것처럼 장미꽃을 예쁘게 접을 수 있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쁘게 접어보세요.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